안녕하세요. 햇살담은다육 인사드립니다. 벌써 이번 달도 5일밖에 안 남고 짧은 달이긴 하지만 금방 지나갑니다. 세월이 빠르다더니 저는 진짜 빠릅니다. 예쁜 애들 오늘은 국민 위주로 찍어보겠습니다. 5만원 이상 무료 택배고요. 여기 농장에 오실 때는 저한테 전화 한번 주고 오세요. 제가 농장을 시간을 잘 못 맞출 수가 있으니까 거의 있지만 물건하러 농장 다닐 때는 잠깐 제가 아침 새벽에 오면서 좀 늦을 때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전화 한번 해주고 오세요. 그러면은 예쁜 애들을 찍어 올려보겠습니다. 얘는 화제입니다. 화제. 화제. 얘는 12cm 분이고요. 12cm 분이고요. 가격을 저렴하게 가져왔습니다. 7,000원 합니다. 7,000원. 예쁘죠? 가격도 저렴하고요. 아주 불이 났습니다. 화제 7,000원 하고요. 얘는 또 피베센스 10,000원 합니다. 피베센스. 꽃이 노란 꽃이 피는데 이것도 묵으니까 색깔이 이게 빨갛게 얘네들도 이렇게 물들고 꽃이 피니까 요때 키워봐야 될 아이들인 것 같아요. 얘네들은. 피베센스 10,000원 하고요. 매직잼 골드. 아유, 황금색이 예뻐요. 매직잼 골드도 10,000원 합니다.
그리고 펜댄스 꾸준히 사랑받고 있네요. 펜댄스 6,000원 합니다. 6,000원 펜댄스 6,000원 하고요. 그리고 원종 벽어원 꽃이 예쁘죠? 이 핑크색 꽃이 아주 절정에 이른 것 같아요. 벽어원이 아주 이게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 벽어원, 원종 벽어원 12,000 하고요. 얘는 별의 눈물, 별의 눈물이고요. 별의 눈물, 얘는 백화입니다. 하얀색으로 꽃피는 애들. 꽃대를 살짝 물긴 했는데 꽃대가 살짝 물었죠. 좀 있으면 얘도 꽃이 피어질 것 같습니다. 별의 눈물 백화, 얘도 10,000원 합니다. 그리고 라자가 아직 물은 안 들었는데 이렇게 꽃대 물들었죠? 꽃대식으로 물이 드는데 더 진하게 들거든요. 물들면 예쁘네. 아프리카 라자가 10,000원 합니다. 그리고 아이스 핑키는 14,000원 하고요. 자구가 단단해요. 단단해가지고 자구가 바글바글해요. 아이스 핑키. 얘 살짝, 얘 앞에 거는 살짝 물에 들었네요. 물을 조금 덜 줬더니, 그죠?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 들어가는 겁니다. 아이스 핑키 이런 애도 있고 이런 애도 있고요. 14,000원 하고요. 그리고 연지곤지 언제나 인기 있는 애죠. 연지곤지 14,000원 하고요. 연지곤지 손톱 끝이 빨갛게 물들어오는 애입니다. 그리고 오팔리나 아직 물은 덜 들어왔는데 무지갯빛으로 물 들어오면 멋있는 애죠. 오팔리나 군생입니다.
얘는 3두, 2두, 3두, 3두 그러네요. 오팔리나 10,000원 합니다. 그리고 얘는 석연화 금입니다. 석연화 금. 얘도 물들면 예쁜 애죠. 핑크에다 뭐 노랑에다 여러가지 무지갯빛이 드는 애예요. 석연화도. 석연화 금, 얘는 사이즈가 좀 크네요. 석연화가. 제가 재면은 이거 10, 18, 19, 18cm, 19cm 되고요. 얘도 17.2, 17cm가 조금 넘습니다. 17cm. 이게 17, 18 이렇게 됩니다. 석연화 18,000원 합니다. 그리고 청키, 저번엔 청키 조그마한 애들 갖다 팔았는데요. 얘는 아주 무겁습니다. 목대가 아주 무거워가지고 이거 좀 보세요. 엄청. 얘는 목대가 옆에 거를 잘라놨나 보네요. 목대를 잘라놔가지고 얘는 청키 15,000원 합니다. 청키. 이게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런 애도 있고 이거 밑에도 하나 있고 요렇게 있고 요런 애들도 있고 또 밑에로 이렇게 해서 요런 애도 있고 뒤에 있는 애는 밑에 달려 있고 위에 하나 있고 이렇습니다. 2두 3, 아니, 보통 3두네. 3두로 돼 있네. 3두, 3두, 4두. 청키 15,000원 합니다. 그리고 얘는 뭔가요? 홍미인. 홍미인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탱글탱글. 홍미인. 이런 애들 하나들 조그만 화분에다가 심어놔도 이쁜 애들입니다. 홍미인 5,000원 하고요. 그리고 얘는 와인피치네. 와인피치. 와인피치. 물 예쁘게 들어옵니다. 와인피치.
2두 3두 그리고 꽃대인지 자군지 모르겠네요. 위에 꽃대인지 자군지 잔뜩 뭐가 물어 있는데. 와인피치 12,000원 하고요. 그리고 플레임입니다. 플레임. 어우, 색깔 봐요. 색깔이 너무 예뻐서 얘네들 한 번 더 갑니다. 플레임 18,000원 합니다. 너무 예뻐요. 색깔 달궈져 가지고 아주 카리스마 있는 애입니다. 천연색으로 이런 색깔이 나올 수 있다니. 그죠? 멋있죠? 그리고 송록철화도, 환엽 송록철화도 물 들어갑니다. 송록철화 요런 애도 있고, 하트 모양이네요. 하트, 이런 애들도 있고, 요런 애들은 이제 밑에, 여기 밑에 자구 요거를 좀 따주고 하면은 시원스러워서 예쁩니다. 송록철화 요런 애도 있고요. 10,000원 합니다. 이런 애도 있고 요런 애도 있고. 송록철화 10,000원 하고요. 얘는 이름을 안 써놨네요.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얘는 10,000원씩 합니다. 얘도 이뻐서 제가 농장에서 데려왔는데 이름을 잊어버리고 안 썼네요. 예쁘죠? 얘도 13cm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13cm 화분에 13cm 화분에 10, 한 16, 17, 15, 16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15, 15cm에서 16, 17 됩니다. 그리고 얘는 까라솔입니다. 까라솔. 까라솔. 까라솔이 한 몸으로, 얘는 까라솔은 목대가 얇아요. 근데 한 몸입니다. 한 몸. 한 몸으로 돼 있고요. 얘는 13cm, 13cm 보통 보니까 위에 보면은 얘도 16, 17 이렇게 됩니다.
사이즈가 까라솔. 봄에 이런 애들 하나씩 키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색깔이 이뻐서 집안이 분위기가 봄 소식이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하이라이트 캉캉입니다. 캉캉. 얘는 캉캉입니다. 재면 자로 재니까 한 20, 다 20cm가 23cm 이렇게 20cm가 넘습니다. 얘도 이렇게 20cm가 넘고 23, 뭐 25 이렇게 됩니다. 캉캉. 이게 여러분이 웨딩드레스 아니냐고 물어보는데 저는 캉캉으로 가져왔습니다. 캉캉. 웨이브가 보세요. 프릴이 잔잔하고 프릴이 이렇게 캉캉이 웨이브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웨딩드레스 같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캉캉이라고 가져왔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가격이 15,000원 합니다. 캉캉 예쁘죠? 프릴이 아주 아주 깨끗하고 너무 예쁩니다. 표현을 환상적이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그리고 옆에 거는 캉캉 대품입니다. 캉캉 이 중짜리는 이거는 택배로 되는데 대짜리는 배달이 안 됩니다. 너무 커서 박스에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캉캉 대짜리는 오시는 분들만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택배는 중짜리만 됩니다. 15,000원이고요. 그리고 제가 금왕성 지금 꽃대가 이렇게 꽃대들이 다 물어 있어요. 진짜 몸보다 꽃대가 더 크고 더 튼실튼실해요. 이 꽃대들 좀 보세요. 며칠 안 있으면 꽃대들이 뻥빵빵 터질 것 같죠? 꽃대들이.
몸보다 꽃대가 이렇게 큽니다. 금왕성 12,000원씩 합니다. 12,000원. 이런 애도 있고요. 몸을 보여주자면 이런 애도 또 있고요. 아유, 잘 어떻게 보여주기가 나쁘네요. 꽃대가 주 무대입니다. <laughs> 금왕성이었고요. 얘는 블루 엘프. 얘는 대품으로 가기 아주 쉬울 애예요. 대품으로 가는 애가. 블루 엘프. 아주 이게 15cm, 예, 15cm 분인데요. 15cm 분에 이렇게 넘칩니다. 블루 엘프 사이즈가 이 몸 얼굴 하나가 10cm입니다. 얼굴 하나가 10cm 됩니다. 10cm. 엄마 얼굴들이 얘는 9cm, 얘는 9cm. 엄마 얼굴이 10cm 정도 됩니다. 요런 애들도 이쁘죠. 자구가 삥 돌았어요. 요런 애들도 이쁘고요. 블루엘프 목대도 좋고요. 튼실합니다. 12,000원 합니다. 아니요. 블루엘프 10,000원 합니다. 그리고 희성도 한 번 더 갑니다. 희성 별 모양이 너무 예쁘죠. 반짝반짝 별이 반짝반짝거립니다. 별이 빨갛게 물들어갑니다. 희성 10,000원 하고요. 얘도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얘를 좀 이렇게 얘를 좀 오므려 가지고 키우면 저기 뭐야 심을 때 분갈이 할 때 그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오므려서 심으면 이렇게 해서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모아지면은 희성 10,000원 하고요. 그리고 얘네가 엄청 대품입니다. 파스텔이네요. 파스텔. 파스텔 조그만 거는 봤는데 군생은 봤는데 요렇게 파스텔이 또 한 몸으로 목대를 보여드릴까요? 자연군생입니다. 자르는 자리는 없고요. 볼까요? 속이 보이나요? <laughs> 목대가 엄청 두껍습니다.
파스텔 얘네를 분지하는 애들인가 봐요. 분지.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는 얘는 이렇게 생겼고 얘는 여기 이렇게 나눠집니다. 지금 분지하는 애고요. 얘도 이렇게 해서 분지가 되고 있고요. 네 개로 나눠지네. 두 개, 하나가 두 개로 나눠지네요. 얘 얼굴이 하나에 한 13cm 됩니다. 13cm. 13cm 정도 됩니다. 얼굴이 하나씩이. 그래서 얘가 보니까 한 24, 5cm 됩니다. 24, 5cm. 24, 5cm. 이게 30cm 자입니다. 30cm 자인데 많이 굳혀졌어요. 그리고 이게 얘들이 달궈진 애들이에요. 파스텔 2만원 합니다. 아, 그리고 패러독스 철화입니다. 패러독스 철화. 검붉게 물들어가는 애들 파스텔 10,000원 합니다. 파스텔 철화 10,000원 하고요. 얘네는 라우치라는 애인데 좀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자꾸가 이렇게 빈틈없이 바글바글하게 나오는지. 라우치 12,000원 하고요. 요런 애들도 있고, 요렇게 요런 애들도 있고, 요런 애들도 있습니다. 멋있죠? 이런 거는 사무실 같은데 화분에다가 점잖게 심어놔도 고급스럽고 멋질 것 같아요. 누가 와서 봐도 사무실에 하나씩 장식해 놓으면은 멋있죠? 그리고 얘는 마순이라는 애인데요. 마순. 예, 물이 살짝 들어오네요. 얘도 피멍인 깨멍인 것처럼 들어오면서 물이 드나 봐요. 묘하게 들어오네요. 마순 10,000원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얘는 러우철화입니다. 러우철화. 얘는 아주 잘 달궈졌어요. 잘 달궈지고, 얘는 부케 같아요. 부케. 동그랗게 부케처럼 생겼어요. 러우철화. 예쁘죠? 15cm 분에 이렇게 멋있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찍어야 되겠네요. 러우철화 2만원 합니다. 그리고 이 파스텔 아니 그리고 파스 뭐죠? 파피스 철화, 파피스 로즈 철화. 저 대품 하나 갈게요. 파피스 로즈 철화. 어두워져서 색깔이 이게 이렇게 큰 쪽으로 재니까 이게 30cm 잔데 한 27, 8cm 됩니다. 27, 8. 러우 파피스 로즈 철화. 이거 심어놓은 거 보니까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파피스 로즈 철화였고요. 얘는 샤포테입니다. 샤포테. 얘는 사두입니다. 사두. 사두 뭐 이렇게 옆에서 자꾸 아가들이 나오네요. 이렇게 아가들이 나오고, 샤포테 10,000원 합니다. 샤포테 10,000원 하고요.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리카금 예쁘다고 보거든요. 멋있죠? 색감이. 리카금 10,000원 합니다. 10,000원 합니다. 얘도 꽤 큰 애예요.
15cm 이상 됩니다. 15cm. 리카금 15, 리카금 10,000원 합니다. 그리고 라디칸스는 예쁘죠. 아무 때나 꽃이 피어 있어 가지고 내내 꽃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애들이라서 하나씩 키워보면 좋을 듯 해요. 금방 주위에 큰 데다 심어 놓으면 금방 번집니다. 얘도 라디칸스 6,000원 합니다. 꽃대들이 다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블루 서프라이즈 3두, 4두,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는 5두입니다. 목도리 눌렀네요. 얘는 5두이고 3두이고. 블루 서프라이즈 10,000원 합니다. 그리고 어우 색감이 웨스트 레인보우 금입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15,000원 합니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군생으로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겠죠? 그리고 홍페페 6,000원 합니다. 홍페페 여기 집안에 두면은 얘가 꽃대인데 향기가 진해요. 홍페페 6,000원 하고요. 그리고 샤인브라이트 자구가 어떻게 이렇게 바글바글 자구가 있을까요? 샤인브라이트 12,000원 합니다. 옆에는 얘는 집시금이에요. 집시금 3두 4두 그렇습니다. 집시금 3두짜리도 있고 4두짜리도 있고 자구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집시금 10,000원 하고요. 그리고 모건부티 아직도 많이 사랑해 주시는 모건부티 6,000원 합니다.
그리고 이거 대품 하나 갈게요. 크리스트 뷰티. 거의 이게 18cm 분에 거의 꽉 차 있어요. 넘칩니다. 크리스트 뷰티. 예, 꽃대 올라오는지 자구인지 잘 모르겠네요. 꽃대인 것 같기도 하고요. 크리스트 뷰티 6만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의 여왕 13,000원 합니다. 근데 꽃도 오래 가요. 꽃도 오래 가더라고요. 단의 여왕 뿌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도 뿌리가 잘 안 보이나요? 얘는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네. 앞으로도 막 이게 4개 5개가 자구가 더 밑에 있네요. 조금이들 이렇게 올라오네요. 네, 오늘 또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햇살담은 다육이었고요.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언제나 행복한 생활, 웃음이 넘치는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